지난화 이야기. 우리는 혈귀의 본 거처를 알아내기 위해 이곳저곳 수사를 하다 한 혈귀를 발견하게 된다. 훈이는 그 혈귀에게서 그때 그 혈귀와 같은 냄새가 난다며 미행하자고 하여 그 혈귀를 미행하기 시작한다. 그렇게 미행을 하다 그 혈귀는 엄청 큰 성 앞에 도착하였지만 라테의 실수로 우리가 미행한 걸 들키며 끝이 난다. 혈귀 찾았다.
발견했다.
그니까 다행이다.
네. 이 성을 들어갈라 하는데요?
뭐 어디?
그러니까. 어?
어!
라테님! 라테님.
나 어떡해?
어떡하죠?
어, 야, 다가오는데?
일단 내려가자.
아, 네네. 저희 싸워야겠죠?
어,
어!
아, 뭐야? 어? 아, 여러분! 이 혈귀, 그 혈귀랑 똑같은 혈귀술인데요? 아.
그러니까, 얘도 만만치 않.
아,
네, 그래도 한번 싸워봐요, 저희. 죽어라! 아, 씨, 안 보여.
어, 뭐야?
어디 갔어?
어!
다시 한번 해보자. 아!
어,
예전 혈귀 못지않게 얘도 강하잖아.
에. 근데 그 녀석만큼은 아니에요. 아, 씨.
어!
아,
어,
아, 뭐야?
씨. 아,
얘 나 뒤로 빠져!
뭐야.
아,
처리했네요.
아, 다행이다.
너희들 덕분에 한순간에 틈이 만들어졌네.
미안해.
다들 다치신 데는 어디 없죠?
어, 괜찮아.
응.
아, 근데 저희 이제 어떡하죠?
앞마당에서 날벌레 몇 마리가 건방지게. 여기도 슬슬 버려야지.
근데 목적대로 혈귀 본거처도 알아냈으니까 이제 다 같이 돌아가서 지원 요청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 맞아. 방금 싸웠던 애들도 충분히 괴물 같은데 저 성 안에 어떤 애들이 있는지 모르잖아.
응, 응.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 적어도 난 여기서 후퇴한다는 선택지는 좋지 않다고 보는데.
응?
에? 왜요?
방금 전투로 우리가 이곳의 위치를 알아냈다는 걸 저쪽은 분명히 눈치챘을 테지. 근데 여기서 우리가 다 같이 물러난다면 여기 안에 있는 녀석들이 친절하게 가만히 있어줄까?
그것도 그렇네.
도망가겠지.
맞아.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역할을 나눠서 따로 움직이는 게 최선이라고 봐. 우선 한 명은 상부로 향해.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보고하고 주에게 지원을 요청하는 거지. 그리고 나머지는 입구를 지키는 팀이랑 안쪽을 수사하는 팀으로 쪼개져야 돼.
근데 훈이님, 만약 그때 그 혈귀가 나오면 어떡하죠?
아, 뭐 넌 또한 질문이야. 그럼 넌 뭐하러 귀살대원이 된 건데?
네? 그건...
혈귀와 싸워서 이긴다. 그리고 소중한 것을 지킨다. 이거 아니야?
맞아요. 그거예요.
육체적으로는 많이 강해졌어도 정신적으로는 아직 애가 따로 없네. 잘 들어. 적을 베어 죽일 자격이 있는 사람은 적에게 베일 각오가 되어 있는 사람이야.
아, 네. 꼭 명심하겠습니다.
아, 쓸데없이 말이 길어졌네. 그러면,
응?
아, 아니다.
응?
내가 여기서 제일 발이 빠르니까 지원 요청은 내가 하러 갈게. 너희끼리 잘할 수 있지?
뭘 걱정해. 얼른 지원 요청이나 하러 가.
맞아. 걱정하지 말고.
근데 난 좀 무서우니까 빨리 와야 돼. 알았지?
아, 빨리 가기나 해.
그래, 다들 믿고 있는다.
아, 네.
자, 그럼 우리도 들어가 볼까?
어, 근데 아까 훈이가 입구를 지키는 팀이랑 안쪽을 수사하는 팀으로 쪼개라고 하지 않았어? 나는 입구를 지키면 안 될까?
그렇게 말하긴 했긴 했는데.
그치.
어, 그런 쓸데없는 짓을 해. 그냥 가자.
아, 네.
어, 일단 가자, 그래.
어,
그래?
어,
어, 뭐야?
어?
여긴
여기가 성 아닌가?
그런 거 같은데요?
어, 일단 둘러볼까?
아, 네.
그래.
아니, 근데
와.
뭐지?
이렇게 생겼다고?
아니, 진짜 이쁜데요? 대박이다. 헐. 야, 우리 여기도 들어가 볼까요, 우리? 대박 이쁜데? 오, 우와.
야, 노란머리.
아, 네.
우리 목숨이 한순간에 왔다 갔다 할 텐데 지금 주위 보면서 감탄이 나와?
아, 아니요, 죄송합니다.
달이야, 기운 넘치는 건 좋지만 상황에 따라선 긴장도 필요해.
아, 네.
아, 얘들아, 일단 여기서 이러고 있을 때 아니야. 빨리 주위 좀 둘러보자.
일단 그러자.
아, 네네. 오.
음,
어, 여기도 방 있는데?
그렇네요?
음, 뭐 별건 없는 것 같은데?
이쪽 방에 문 있어?
네. 아니요, 없어요.
없어.
옆방도 똑같아.
그냥 밥 먹는 곳? 뭐라 해야 되지? 손님 대접하는 곳 같아요.
음,
음,
네네. 다른 데도 가보죠?
그래.
네.
어, 여기도 방이 있네?
그러네.
네네. 여기는 뭔가 좀 수업 듣는 방 같지 않아요?
어, 여기 책이 왜 이렇게 많냐?
서당 같은 곳이네.
그러게요. 근데 뭐 특별한 거 없으니까 나가보죠. 왜 이렇게 되게 미로 같지?
그래, 일단 나가보자.
그러니까 좀 구조가 좀 이상해.
네.
음.
음,
여긴 뭐 하는 방인 것 같아?
글쎄, 딱히 특별한 건 없어 보이는데.
저 뭐가 좀 보이나요?
음, 뭐, 여기도 특별한 건 없어.
어,
아, 그런가요? 저희 저쪽에 계단 올라가는 데 있는데 그쪽으로 가볼까요?
어, 그래?
네네네. 일로 오세요.
어, 얘들아,
오, 와 있었네?
어어, 일단 2층 둘러보려고 와 있었어.
네.
여기 다리 보여?
네, 보여요.
음.
지금 다리가 다 망가져 있거든?
그럼 조심히 건너야겠네.
그래.
네, 그럼 가보죠, 저희.
응.
자,
네네.
얘들아, 이쪽에도 길 있어.
오, 야,
어, 그쪽으로 한번 가보자.
그렇네요.
근데 이거 위에는 천장이겠지?
네.
그런 걸까?
음,
근데 밖에서 본 것 치고 건물이 너무 낮지 않아?
그러면은 층이 더 있다는 얘기 아니야?
네, 어딘가에는 올라갈 수 있는 길이 더 있지 않을까요?
그러네.
그런가?
그럼 이쪽으로 한번 더 조사해보자, 그러면.
한번 찾아보자.
네네.
응.
어, 여기 뭐야?
잠깐만, 여기 못 지나가는데?
아우, 이 거미줄 왜 이렇게 많아? 아우,
오케이, 얼른 나와요.
야, 그럼 아까, 그 다리 중앙으로 가보자.
네.
저쪽에도 길 있잖아.
아, 그렇네요.
그래.
가보죠.
조심해서 건너와.
아무래도, 남은 길은 여기밖에 없겠지?
음,
그런 거 같은데?
그렇지.
네네, 그런 것 같아요.
왼쪽 방은 뭐죠?
그냥 비어있는데?
몰라, 이거.
에, 뭐 별거 없네요.
아무것도 없네.
둘 다 방석밖에 안 깔려있어.
응.
뭐야 이게?
어?
아니, 이게 다 뭐야?
뭐야?
이게 가능해?
그니까요.
싫어.
집들인 건가? 다?
집들이 다 거꾸로 되어 있고 막 누워있기도 하고 그래요.
벽에 붙어 있기도 해.
그냥 공중에 떠 있어.
공중에 떠있어.
네.
어.
뭐야, 너였어?
응?
뭐야?
지겨운 놈들이네. 이번엔 진짜 확실히 죽여버려야겠어. 특히 노란머리.
달이?
나를?